호드가 전쟁을 치르는 동안 추방된 서리늑대 부족은 북쪽으로 이동했습니다. 정령의 도움으로 인간과 마주치지 않고 알토렉 산맥에 도착했고 그 직후 드라카가 아들을 낳았습니다. 아들의 이름은 고엘이라고 했죠. 고엘은 드라카와 듀로탄에게는 너무나 소중한 선물이었지만 피의 저주에 감염되어 초록색 피부로 태어났습니다. 굴단과 킬제덴의 저주가 오크 자손들에게도 전해지고 있었습니다. 듀로탄과 드라카는 호드를 조종하는 어두운 힘을 두고 볼 수가 없어졌습니다. 부족원들에게는 알토락 산맥에서 삶을 새로이 시작하라 하고 둘은 고엘을 데리고 다시 남쪽으로 길을 떠났습니다. 서리늑대 부족의 드렉타르는 주술의 힘으로 오그림 두메머에게 모단 호수에서 만나자는 듀로탄의 말을 전했습니다. 오그림은 듀로탄과 마찬가지로 지옥 마법과 굴단과 블랙핸드를 경계하고 있었기에 이 소식을 다른 이에게 전하지 않고 믿을만한 경비병들과 함께 정찰하는 척하면서 모단 호수로 향했습니다. 듀로탄은 고엘의 모습을 보여주면서 자신이 알고 있는 모든 것을 털어놨습니다. 정체불명의 인물에게 받았던 경고와 굴단이 어둠의 세력과 손잡고 호드를 조종하고 있다는 추측까지 남김없이 얘기했습니다. 오그림은 놀랐으나 충격을 받지는 않았습니다. 오그림은 드레노어의 지옥 에너지가 어둠의 문을 통해 검은 늪에까지 번졌다고 말했습니다. 이 세계도 드레노어처럼 황폐해질 것입니다. 듀로탄과 드라카, 오그림은 굴단과 블랙핸드를 막아야겠다고 다짐했습니다. 오그림은 다시 호드로 돌아가 블랙핸드의 말을 듣는 척하고 듀로탄과 드라카는 북쪽으로 피해 있으라고 하면서 자신의 경비병들에게 보호를 명령했습니다. 그리고 오그림은 이 명령을 죽을 때까지 후회하게 됩니다. 그의 경비병은 어둠의 의회의 세력 굴단에게 충성하는 자들이었습니다. 경비병들은 오그림과 그의 친구들이 나눈 말을 엿들었습니다. 그들은 듀로탄과 드라카와 그들의 아이를 죽이면 굴단이 좋아할 거라는 데에 생각이 미쳐 서리늑대 오크를 죽이기로 했습니다. 북쪽으로 며칠 동안 아무 일도 없다는 듯이 이동한 후 경비병들은 듀로탄과 드라카를 덮쳐 쓰러뜨렸습니다. 위대한 듀로탄, 서리늑대의 부족장은 믿고 있던 오그림의 수하들을 조금도 의심하지 않았고 비열한 공격에 절명하고 말았습니다. 그리고 고엘은 혹독한 추위에 버려졌습니다. 혹독한 추위에도 고엘은 기적처럼 살아남았습니다. 버려진 다음날 북부 던홀드 요새의 귀족인 에델라스 블랙모어와 그의 추적대가 스톰윈드에서 소문으로 들리는 초록괴물의 정체를 확인하고 돌아오는 길에 고엘을 발견했습니다. 아이를 관찰해 새로운 적에 대해 알아내려는 심산에 데려다 키웠죠. 고엘은 어린 시절을 블랙모어의 감시하에서 지내야 했습니다. 며칠이 지나도 경비병들이 돌아오지 않자 오그림은 불안해졌습니다. 다른 전사들을 보내 상황을 살피게 하니 끔찍한 사실과 마주하게 되었습니다. 오그림은 서둘러 경비병을 찾았습니다. 시간이 없었죠. 놈들이 돌아오기 전에 처치해야 했기에 오그림은 가장 믿는 전사에게 일을 맡겼습니다. 오그림의 전사는 다행히 경비병들을 찾아내 그들이 굴단에게 사실을 알리기 전에 처치했습니다. 오그림의 반역이 굴단에게 알려지진 않았지만 오그림은 친구를 잃었습니다. 그래서 복수를 하겠다고 다짐하고 기회를 노리며 때를 기다렸습니다. 몇 달 동안 오크는 스톰윈드의 외곽 지역을 마구 습격하여 스톰윈드의 경제를 붕괴시켰습니다. 더욱 심각한 것은 식량 생산 시설을 파괴했다는 것입니다. 스톰윈드는 몇 달도 버티기 어려워 보였습니다. 블랙핸드는 다음 단계에 돌입했습니다. 호드를 북쪽으로 진격시켜 붉은 마루 산맥을 점령하는 것이었습니다. 그곳에서부터 스톰윈드를 직접 공격하려는 계획이었죠. 호드는 별 저항 없이 붉은 마루의 언덕에 다다랐고 점령은 쉬워 보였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로서의 작전이었습니다. 블랙핸드는 거점으로 삼을 호숫골을 차지하기 위해 습격대를 이끌었습니다. 갑자기 함성이 들리더니 산비탈에서 로서의 기사들이 내려왔고 호드 습격대는 전멸할 뻔했습니다. 로서가 블랙핸드를 죽일 기회를 엿보았지만 블랙핸드를 호위하는 두 명의 어둠의 의회 흑마법사가 있어 물러날 수밖에 없었습니다. 블랙핸드와 소수의 생존자들은 호드 야영지로 돌아갔고 다음엔 더 많은 병력을 이끌고 호숫골을 차지하겠다고 이를 갈았습니다. 자신의 목숨을 구해준 흑마법사들에게는 매복을 알아채지 못한 것을 질타하며 손수 처형하기까지 했습니다. 이를 본 굴단은 화가 났습니다. 처형당한 흑마법사는 자신의 부하였고 그래서 처벌도 자신이 내려야 했는데 그걸 죽이기까지 했으니까요. 허나 블랙핸드는 굴단의 분노를 무시했습니다. 그는 대족장이었고 그래서 그 누구의 이의도 허락하지 않았습니다. 아무리 굴단이라 하더라도. 블랙핸드가 당한 매복에 대해 들은 굴단은 여러가지 생각을 했습니다. 인간의 수적 열세에도 불구하고 격렬히 저항했기에 스톰윈드 정복은 생각보다 어려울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오크는 샤트라스를 무너뜨렸지만 그때와 지금은 상황이 많이 달랐습니다. 가장 강력한 오크 부족은 드레노어에 남아있고 수년에 걸친 기근과 기아는 군대를 약화시키고 있었습니다. 게다가 굴단은 수년 전 메디브가 구르바시 트롤을 물리치고 스톰윈드를 지킨 사건에 대해 알게 되었습니다.
또한 수호자와 트리스팔 의회에 대해서도 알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사실들은 굴단을 더욱 혼란에 빠뜨렸습니다. 과연 그는 호드가 아제로스를 점령하기를 원할까? 그는 정말 불타는 군단의 꼭두각시일까? 아니면 숨은 다른 속셈이 있나? 어쩌면 메디브는 구르바시 트롤처럼 오크를 쓸어버릴 생각을 하고 있을지도 모른다고 생각했습니다. 굴단은 카라보르 정복을 앞두고 호드의 드레노어의 정령을 파괴하여 그 에너지를 주입시켰던 순간을 생각했습니다. 아제로스의 원소 정령은 드레노어의 정령보다 많고 강력하니 더 잘 될 거라 애써 생각했습니다. 어둠의 의회 첩자들이 붉은 마루 산맥의 북서쪽 검은바위 산에서 강력한 정령의 활동을 감지하고 알려주었습니다. 초갈은 그 정령이 고대신과 관련되어 있다는 것을 알았지만 숨겼습니다. 어둠의 의회는 비밀리에 검은바위 산으로 이동해 정령을 지배하려 했지만 상상 이상의 것이 그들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곳의 정령은 드레노어의 그것과는 비교도 안 되게 밀도 높고 강력해서 정령을 지배하려 했던 흑마법사는 흔적도 남기지 못하고 불타버렸습니다. 검은바위산 지하에는 불의 군주 라그나로스가 살았습니다. 그는 노예 왕국과 하급 정령을 지배하고 있었으며 수백 년 동안 검은못의 드워프가 그의 부하로 활동하고 있었습니다. 오크의 흑마법사가 검은바위산 지하로 내려갈 때마다 검은못의 드워프와 분노한 화염 정령들이 나타나 공격했습니다. 어둠의 의회가 라그나로스와 전면전으로 가기 전에 초갈이 중재를 시작했습니다. 초갈은 고대신과 유대감을 갖고 있었고 그래서 검은바위 산의 지하에 접근할 수 있었습니다. 그는 검은바위 드워프 라그나로스의 정령과 이야기를 나눈 끝에 합의에 도달했습니다. 고대신은 호드의 행동에 기뻐하지만 공허에 대항하고 있는 불타는 군단의 부하인 오크에게는 힘을 허용할 수 없다고 하면서 다만 검은바위 산 상부의 검은바위 첨탑에 작은 은신처를 내주었습니다. 흑마법사들은 그곳에 머무는 한 라그나로스의 추종자들에게서 자유로울 수 있었습니다. 굴단은 검은바위산의 힘을 차지하려는 계획이 틀어지자 실망했습니다. 그러나 초갈에게 외교적 수완이 있음에 기뻐했습니다. 만약 굴단이 오거 마법사 초갈의 진정한 동기나 그가 고대신을 숭배한다는 사실을 알았다면 그렇지 않았을 텐데 말이죠. 어쨌든 블랙핸드와 굴단의 갈등이 심화되고 있었기에 굴단에게 비밀 거처는 매우 중요했습니다. 검은바위 산에 깃든 힘은 나중에 차지해도 늦지 않아 보였습니다.